안녕하세요, 모험나입니다. 아이스 인드데일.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곳에 사악한 마법사는 해치웠는데, 문제는 이 레버가 당겨지지 않는다는 거죠. 제가 어떤 아이템을 하나 놓치고 온것 같아요. 그러면 할수 없이 밖으로 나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금목걸이. 이런 건 아니 되고 일단 가져가게 하겠지만 아여긴 로봇이 있었구나 마법사 로봇 아 묘소의 열쇠가 여기 있구나 하하 하하 그 모르고 있었군 그러면 여기는 안 되고 여기가 열리겠지 아마 아 됐다. 드디어 이제 3층에 올라갈 수구나 하.. 이걸 몰라서 고생을 했군 자 3층에 올라오자야 3층에도 이렇게 많이 있었어? 근데.. 세 보이진 않네 하! 마법사였네 마법사였으면 바로 경로를 키고 전진한다 나머지는 다 뒤로 쭉 빠지자 어떤 마법이 올지 모르니까 경로가 아직 살아있을 때 뒤로 차라리. 안 돼! 안 돼, 제발. 아. 아. 여기까지 와서 죽냐 부활을 시킨 다음에 와 레벨이 오르니까 3800에서 1100은 완전 얘네들은 날 완전히 그냥 뼛속까지 뜯어먹는구나 뼛속까지 뜯어먹어 하, 기껏 돈3800 모아놨더니 3분의 1을 뜯어가 갈수록 심해지는거야 갈수록 <laughs> 그래라 뭐 내가 다시 왔다 이 마법사 이 사악한 마법사 너 때문에 죽는 생각하면 바다라 자식아 자, 신성한 공기 한번 그리고 다음에 매직 미사일을 쏘자 다음에 화를 쏜다하별 것도 아닌 것이. 라이팅이 한 번에 죽었었으니. 내가 떨어뜨렸던 아이템 다 어디 갔어? 설마 다 증발한 거야? 아 말도 안 돼. 그 아이템 다 증발했어? 내가 떨어뜨렸던 아이템? 아니 무슨 아이템이 다 증발해? 평범한 열쇠백은 다 증발했어? 하, 그것도 몰랐네. 아이템을 안 갖고 쉬고 오니까 증발해 있네. 내가 갖고 있던 아이템이 다. 하하하 <laughs> 야, 이거 어쩌냐? 그게 도대체 얼마짜리 아이템들이야? 응? <laughs> 또 있어. 야, 나는 얘 헐벗고 지금 나에게 맞지도 않는 무기 하나 들고 있는데 누구냐? 드디어 강한 무언가가 내 앞에 나타났을 뿐. 나에게 무슨 볼 일이 있는가? 명예를 얻고 싶나? 당신은 내가 올걸 예상하고 있었던 모양군. 이 네가 내 영토에 첫 발을 들인 순간부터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다. 바로 이렇게 내 앞에 서는 것도 오직 시간의 문제일 지 자, 그럼. 왜 왔는지 말해주겠나? 난 당신이 누군지 알고 싶다 영원히요. 살아있었을 때내 이름은 검은늑대 그레슬렉이었다. 그러나 주간 뒤에 나는 이 공허한 폴드를 배회하는 저주받은 그림자일 뿐 아무것도 아니다. 당신을 왜 저주받았소? 그건 정말로 말하자면 긴 이야기야. 한번 들어볼 텐가? 그래 얘기해봐 내가 젊었을 때 나는 정복자였지 수많은 땅을 유린하고 나에게 거역하는 일들 모두를 나의 통치하러 끌어들였지 내 적들의 시체 위에 왕국을 세웠고 영광스러운 전쟁을 축하했지 하지만 내 검이 점차 무거워지고 화살의 예리함도 예전 같지가 않아졌을 때 내가 늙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 내 인생에서 처음으로 공포를 느꼈다. 언젠가는 죽음이 닥칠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내 고향으로 돌아왔지. 몇달 남아있는 여생 동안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곰곰이 생각했지. 일생동안 싸우면서 창조해낸 모든 것과 왕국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지만 나에겐 아무런 의미가 없더군. 왕국도 살아있는 동안만 지속될 뿐이지만 죽음은 영원한 것이니까. 참 이유를 위해 살아있는 동안 내가 쌓아올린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을 했지. 당신 뭐란 거요? 완벽히 비밀리에 이 무덤을 만들라는 명령을 내렸고 이 일에 왕국의 재산을 쏟아부었지. 무덤이 완성되었을 때 가장 충실한 추종자들과 함께 어떻게 해놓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곳으로 왔지. 모든 것이 완벽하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일꾼들을 죽인 후에 협곡 바깥에 묻어버렸지. 내 충실한 추종자들도 무덤의 가디언이 되도록 희생시켰어. 아 이런 개자식. 야 무슨 순장이냐? 여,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만났던 가디언들과 이 모든 애들은 다 네가 언데드를 만든 거였구나. 아니 언데드가 될 거였지만 언데드가 되든가. 왜 남까지 끌어들였니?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신께 바쳐서 죽은 자의 세계에서는 그 앞에 있게 되기를 바랐네. 나의 행동이 그 대신에 영혼이 이곳에 날 붙박아 두게 됐지. 알지 못했어요. 하, <laughs> 야, 신이 그런 인신공약을 좋아하겠냐? 어? 그런 식으로 신의 옆에 있게 될 수가 있으면 뭐 다들 언제든지. 응? 더러운 짓을 한데 대한 공정 보성이라고는 용언. 나는 모른다. 수백 년 동안 내 삶과 업적을. 내 집어 보았지. 너의 말에 지혜가 배어 있구나. 아마도 정의가 다 숨어 살아 있군. 난 쿨다를 괴롭히는 악을 찾고 있다. 그게 당신입니까? 네가 찾는 것이 악이라면 더 이상 돌아다닐 필요가 없다. 내가 네 앞에 서 있으니까. 하지만 난 쿨다를 건드리지 않았다. 그 악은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 당신이 과거의한 일을 듣고도 내가 왜 당신이 결백하다고 믿어야 합니까? 나의 믿 o 말 n 신경 쓰지 않아 e n t u r i e s dead. I 고 영원히 이곳에 n l 있게 될 테니까. 나는 살아있는 자라 그들이 a r 는 e 역 e n less for the living. I care even less for the living. I 당신이 아니면 누가 했다는 겁니까? 누가 알겠나? 뭐 일단 자네의 질문에 대답해줄 수 있어. 그러나 먼저 나에게 뭔가 해줘야 하네. 그러면 자네 질문에 답해주지. 어떤 일이오? 얼음의 여신 아우리는 이 추운 북쪽에서는 약간의 숭배를 받고 있지 아우리는 그녀의 주종자들에게 모든 불을 꺼버리고 모든 것에 차가운 바람이 휩쓸어 온기를 남기지 말라고 명령하지 아우리? 아우리는 아 여신이야? 허어 북쪽에서 숭배를 받고 있는 여신이야? 보다시피 내 무덤은 아우릴의 추정자가 보기에는 혐오스럽게 짝이 없는 곳이지 그래? 왜? 아우릴이 추위의 여신이잖아 그러면 무덤도 매우 찝고 음습한 곳 아니야? 어쨌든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계속해보시오. 아우리드 여세자가 내 무덤 입구에서 힐끔힐끔 훔쳐보고 있네. 최근 들어 무덤 안으로 들어오려고 시했지만내 가디언들이 그녀를 쫓아냈지. 네 가디언들은 이미 내가 다 죽였다, 근데. 이제 네가 내 가디언들을 모두 죽였으니 그녀가 돌아와서 아우리드의 의지를 행사하는 것을 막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졌어. 난 불빛도 없는 진지옥을 영혼과 함께할 수 없네. 아우리가 종을 찾아서 죽여라. 그래야만 내가 대답해주겠다. 좋다. 내가 이 여사제를 만나서 해결해보겠소. 훌륭하군. 빨리를 끝내라. 아직까지도 협곡 안에서 그녀가 돌아다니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다. 그녀를 해친 후에 돌아오느라 그때까지는 아무 말도 해주지 않겠다. 라이산, 이것은 내 개인적인 피신처예요나 혼자 있더라. 떠나주면 고맙겠어요. 야, 예티의 소굴을 왜 너의 기... 예티의 소리 어떻게 너의 개인적인 피신처냐? 니누군니 내가 누군지 당신들이 알아서 어쩌겠다고요. 하지만 말해준다고 해가 될 것도 없으니 말해드리죠. 내 이름은 라이산이에요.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난 잠시 피신에 있는 평범한 성직자일 뿐이에요. 명상을 하고 위안을 찾고자 이곳에 온거예요 과연... 이 동굴보다 더 숨기 좋은 장소는 없지 않습니까? 명상을 하고 위안을 찾으려 예티의 속으로 들어왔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많은 종교에서 고행과 고난을 통해 성취를 얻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이곳은 바로 그런 환경을 제공해 주죠. 당신이 믿는 종교는 뭡니까? 그건 개인적인 질문이라 낯선 자에게 대답할 이유가 없군요. 나도 당신의 개인적인 일에 대해 꼬치꼬치 물어보지 않을 테니, 당신도 나에게 시시콜콜하게 물어보지 않았으면 고맙겠어요. 이제 질문을 다 했으면 나 혼자 있게 내버려두면 감사하겠어요. 흠, 난 아우리의 여제를 찾고 있다. 그게 너 아니냐? 아, 어떤 면에서 보자면 아우리가 관계가 있죠. 얼음의 여인은 이곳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별로 인기가 없어요. 그녀를 사랑하거나 헌신적이라기보다는 공포 때문에 그녀를 숭배하죠. 진정으로 그녀에게 충실한이는 극소수뿐이고. 말하자면 그들은 비밀에 쌓여있죠 그런 사람을 왜 찾는거죠? 흠난신앙에 관해서 한번 물어볼게 있다 알겠어요 당신이 바라던 사람을 찾아내기 바라요 이제 날 혼자 있게 해주실래요? 글쎄 내가 보기엔 내가 응? 네가 내가 찾는 사람인 것 같아 안만 봐도 난 아우리를 여사자 찾고 있는데 그게 너 맞지? 나는 그녀와 중요한 문제에 대해 서 얘기할 만 해. 정말로 흠 호기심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걸 인정해야 할것 같군요. 무엇 뭐 때문에 아우리레 초종자를 찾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지 모르겠네요. 나에게 설명 좀 해주실래요? 내가 여사제와 이야기하는 것 순전히 개인적인 문제 때문이요. 그렇군요. 좋아요. 이제 변장은 그만두기로 하죠. 난 아우리레종 라이산입니다. 당신이 찾던 여사제가 바로 나예요. 이제 나에게 무슨 볼일인지 말해보시오. 난 먼저 당신 교단이 어딘지 알아야겠다. 얼음의 여인 아우리은 북쪽의 차가운 입 꿈을 뿜어내죠. 그녀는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모든 불을 꺼버리고 모든 건물 안을 냉기로 가득 채워 겨울로 만들어 버릴 것을 종용하죠. 그것이 아우리의 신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귤리예요그 이상은 신도가 아닌 얘기는 말할 수 없어요. 이제 말해볼래요? 왜 내게 그런 것을 물어본 거죠? 나는 무덤의 영혼을 대신하여 여기 왔다. 그는 당신이 그의 휴식처를 노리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다. 흠, 유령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지만 당신이 말한 무덤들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죠. 여신의 눈으로 보자면 정말 혐오스러운 것들이거든요. 나는 좀더 그것들을 여신의 취향에 맞춰 즐겁게 해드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구, 어, 쿨다에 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어떻게 당신은 그걸 봤지? 쿨다하, 거대한 나무. 그리고 그 온기는 아우릴의 눈으로 보자면 정말 눈에 가시가 아닐 수 없지요 콜다는 여신의 이름하래 겨울에 덮여버리거나 꽁꽁 얼어붙어 사멸해야 돼 아우릴의 의지가 이루어질지니 광신도였구만 너가 여기를 이렇게 춥게 만드는 거였냐 이 비정상적인 추위는 바로 너 너희들 신도들의 미친 짓이었구나 그런 일이 일어나게 놔두진 않겠다 라이산 정말로 너무 슬프군 이제 당신을 죽여야만 하겠군요. 최후를 맞을 준비를 하시죠, 얼간이. 그렇게 될까? 아이고... 하 그녀가 죽자 저주가 풀렸습니다. 우린 이제 자유예요. 감사드립니다. 무슨 저주? 그녀는 계곡을 저주하고 우리를 일으켜 세웠어요. 우린 그녀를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부름이 너무나 강했어요. 부름이라니 무슨 말이야? 난 모릅니다. 설명할 수가 없군요. 우린 부름에 거부할 수가 없어요. 이젠 떠나겠군요. 죽은 자의 땅이 날 부르고 있어요. 안녕히... 안녕히... 아, 이제 지긋지긋한 섀도는 안 만나나? 쟤네들이 불렀구나. 이렇게... 그래, 이렇게 광신도들이 무서워. 그래, 신념을 갖는 건 좋다. 이거야, 신념을 갖는 건 좋은데, 왜그 신념을 모두에게 강요하려 드린 거냐? 게다가 정신에 침투해서 섀도를 불러내고, 쿨다를 겨울로 만들어 버리고... 왜 그런 짓을 하는 거니? I... 그래서 내가 돌아왔군. 내가 맡긴 일을 끝냈는가? 그렇소. 여사제는 죽었습니다. Yes. 좋아. 더 이상 그녀가 느껴지지 않는군. Well, 아주 잘했어. Report, 고맙군. 보답으로 MSS. 내 관에 있는 것을 마음대로 가져가게. <laughs> 자, 당신은 쿨다하의 괴롭히는 악의 책임자가 누군지 내게 말해준다 했지 않습니까? 예 yes. 그래, 내가 그랬지. 사실은 말이야. 난그 뒤에 누가 있는지 전혀 모른다. 오직 내가 아니고 협곡 안에는 없다는 것을 확인시켜줄 뿐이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느낄 수 있었을 것이다. 그건 약속의 대답이 아닌데 용은. 약속했다고? 난 절대로 너에게 약속한 적이 없다, 모험노. 네 질문의 대답은 너의 저기 어디에는 없다라는 것을 아는 것도 저기 어딘가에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지 잘 생각해 보아라 그래 그래 좋아 없다라는 거 확인한 것도 성과라면 성과다 안녕 투구라 상인가봇 야 내가 지금까지 잃어버렸던 그 모든 어도 증발해버린 내 장비들에 대한 보상이 이렇게 실현되는구나. 크레슬에의검 플러스 1이군. 투핸디드 소드고, 그것도 마법검. 냉기 저항도 있고, 거인의 투핸디드 소드는, 어? 설마 이거 플러스 사무기야? 당신 때문에 엉뚱한 무덤만 해집고 왔소. 다른데... Oh, 하아, 돌아왔군. Does the 무슨 소식이라도 없나? 그림자 계곡에 우리가 찾던 악이 있던가? 하 <laughs> 그림자 계곡의 언데드는 고갯길에서의 소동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었습니다. 하아, 그렇다면 진정한 근원은 다른 곳에 있다는 이야기군. 감시하는 눈으로부터 자신을 피하기 위해 대단히 조심하는군. 우리가 찾아냈을 때에는... 이미 너무 늦은 것이 되지 않을까 두렵군 그래서 뭘 어떻게 하면 됩니까 당신이 정확한 정보를 줬으면 안 늦을 수도 있잖아 마법적인 방법으로 발각되는 것을 원치 않는 일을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네 하지만 일을 하는 데에도 자네의 도움을 필요로 한다네 <laughs> 아니 수백년을 묵은 당신이 못하는 일이 우리가 할수 있다고요? 뭐 다른 선택 있겠습니까? 저, 우리가 게임 엔드 볼륨을 해야겠지 뭐 물론 자네가 해야해 나는 그저 길을 제시해줄 수 있을 뿐이네 내가 자네에게 선택을 강요하는 것은 아니네 나를 도움으로써 자기 자신도 돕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지 아니면 자네가 결코 알지못하는 거대한 힘에 자신의 운명을 맡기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네 대단한 선택권이군요 좋아요 우리가 돕겠습니다. 그렇다면 자네가 해야 할 일은 이것이라는 an 하트스톤 보석이라고 불리는 고대드드이이하하패 r 를찾찾아주바 바라네. 악의 위치를 알아내는데 그 사용할 수 있는 이븐. 대단히 강력한 점수를 사용할 수 있다네. Ago, 오래전에 h 트스 r 보석은 here. 이 사원에 안치되어 있었다네. e 드 e a 드 t s t o n e h e a r 균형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온 렐림의 사람들의 일을 들여다보았었지 그래? 왜? 온 렐림의 사람들의 일을 어떻게 들여다보냐고 를 그런데 어느 날 사원의 신입자가 하트스톤 보석을 가지고 쿨다해서 도망쳤다니 젊은 드로이드는 그의 스승인 아크 드로이드의 소박한 가르침에 지겨워져서는 힘을 갈구했다네 그는 산속으로 아티팩트를 가지고 사라져서는 다시는 소문조차 듣지 못하게 되었다네 도둑마저이몇년 되지 않아 기묘한 집단이 이 산맥 안에 신전을 세웠다는 소문이 있었네 이 새로운 집단과 도망간 두이드 간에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할 수 있지 그렇다면 하트스톤 보석은그 신전에서 찾을 가능성이 있는 그 신전을 쿨다에서 동쪽으로 멀리 떨어진 계곡에 있다고 하네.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지도에 표시를 해주겠네. 신전에 가서 하트스톤 보석이 정말로 있다면 찾아오도록 하게. 하트스톤 보석을 찾게 되면 쿨다로 돌아오게. 그러면 내가 그 힘을 사용해 우리가 찾는 질문의 해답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세. 하. 그러네. 진의 유물 찾아 오라는 거네. 손 안대고 코푸는것 같은데 얘는? 점점? 아니 얘가 제공한 엉뚱한 정보 때문에 그림자 계곡에 어, 고온이 자고 있던 그림자들 언데들들 어, 다 들쑤시고, 들쑤시고 오질 않나 이번엔 자기들의 하트 스톤을 야 그렇게 중요한 스톤이면 니네 드루이드들이 어, 무슨 대회의라도 하든가 긴급 어, 소집회의라도 하든가 뭐 어 종족 모임 같은 거라도 하든가 그래서 드루이드들이 총출동해야 되는 거 아니냐 웬 우리는 그냥 지나가던 일인이야 <laughs> 그냥 길이 막혀서 여기 있는 거라고 하지만 우리가 무슨 선택권이 있겠습니까 네가 부탁한대로 하겠습니다